Chef, was ist denn los?
좀비를 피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의 시선을 끌지 않는 것입니다. 갑작스레 처음 마주한 좀비는 상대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감염될 위험도 크기 때문이죠. 영화 베를린 언데드는 좀비들이 아파트로 들이닥칩니다. 좀비들은 많은 사상자를 낸 뒤 다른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몰려가죠. 그렇게 아파트 주민들은 잠시 한숨 돌리게 됩니다.
Schließen Sie Ihre Türen ab, halten Sie Radios und Fernsehgeräte auf Empfang und warten Sie auf Hilfe durch die Behörden.
하지만 그때 건너편에 사는 주민이 돌발 행동을 합니다.
Sei still, du musst still sein.
조용하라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Seid mal still.
계속해서 소리를 질렀던 탓에
Die lockt die nur an, die soll leise sein.
좀비들이 다시 몰려오게 됩니다. 결국 이번엔 좀비들이 아파트 내부까지 진입하게 되죠. 그렇게 등장인물들은 서로의 집을 오가지 못하게 될 뿐만 아니라 집 안으로 들어오려는 좀비까지 막아야 합니다. 조용히 소통할 방법이 충분히 있었음에도 생각 없이 소리를 질러버린 것이 대참사를 불러왔습니다.
Sei still, du musst still sein.
Oh, I need a slash.
좀비 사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안전을 챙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정도가 지나치거나
Because I'm asking you, fetus.
Oh my God, you're so rude!
자신만 생각하며 남에게 피해를 주는 건 안 되죠.
Oh my God, that's disgusting!
좀비 드라마 데드셋은 방송국에서 벌어진 좀비 사태를 그립니다. 갑자기 좀비들이 들이닥쳤고 PD 패트릭은 처음부터 강렬하게 등장합니다. 그는 1초의 고민도 없이 직원을 제물로 바쳐 살아남죠. PD라는 지위를 이용해왔던 그에겐 남을 위한 배려 따윈 없습니다.
Why don't you start compiling a book of your fucking theories?
음식도 있는 대로 입에 다 넣고
Oh, fucking no.
함께 있던 생존자에겐 폭언을 쏟아붓습니다.
Or is the whole world just colours and shapes and the occasional noise in your head?
그리고 뒷일은 생각하지 않은 채 샴페인을 죽자고 들이키다가 결국 실내에서 소변을 보죠.
Oh, shut up.
시간이 흘러 패트릭은 한술 더 뜹니다. 온갖 비호감 행동을 하던 패트릭은 우여곡절 끝에 상황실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방송국 내에 있는 생존자들에게 자신을 구하러 오라 강요하죠.
Listen, fuck the reunion. You've got to get us out of here. We are trapped in here.
생존자들이 이를 거부하려 하자
I'm sorry, mate, it's not worth the risk. Fuck you.
음악을 크게 틀어버립니다. 작품 전체적으로 봤을 땐 큰 비중은 없지만 등장마다 비호감 행동을 하면서
Magic word. Fuck off.
모든 이의 분노를 샀던 패트릭이었습니다.
Fuck off. See ya, losers.
It's not too late to go back.
영화 아미 오브 더 데드에서도 역대급 민폐 빌런이 등장합니다. 영화는 좀비로 가득 찬 라스베이거스가 봉쇄되어 있다는 설정입니다. 그리고 영화의 주인공인 스콧과 그의 팀이 특별 미션을 받아 라스베이거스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하지만 좀비 소굴인 라스베이거스에 들어가기 위해선 전문 가이드 코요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코요테는 라스베이거스의 난민 수용소에서 지내고 있었고 스콧은 난민 수용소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딸 케이트를 통해서 라스베이거스로 진입하게 됩니다.
Criminals. Meet your coyote.
하지만 여기서 역대급 민폐 빌런 케이트가 본색을 보이죠. 앞서 난민 수용소에서 지내던 두 아이의 엄마 기타는 라스베이거스에 들어갈 생각이었고
Crack a slot machine, slip back out before anyone even knows you're gone.
케이트의 만류에도 기타는
People that go in there, they don't always come back.
코요테의 도움을 받아 좀비 소굴로 들어갑니다. 이에 분노한 케이트는
What did you do?
What do you mean? They know the risks.
She has two kids!
Listen, if I knew she had kids, I wouldn't have taken her.
기타를 찾기 위해 자신도 라스베이거스로 들어가겠다 하죠.
I'm coming with you. There are two kids whose mother is lost in there.
You're not coming!
I'm not asking you. I'm telling you what's gonna happen.
스콧이 최대한 말려보지만 막무가내입니다.
I'll just sneak in after you. And I'll probably die. The choice is yours.
그렇게 라스베이거스로 들어온 스콧 팀은 정말 목숨 걸고 미션을 수행합니다.
I've seen this before. They're hibernated.
모두가 잘 훈련된 사람들이지만 좀비는 여전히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하지만 케이트는 여유로워 보입니다. 다른 사람의 목숨보단 자신의 감정이 더 중요하죠.
That could be where Gita is.
Okay.
We've already talked about this. It's not an option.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자 뚱한 표정을 짓던 케이트는 결국 홀로 기타를 찾아 나섭니다. 케이트는 관객들의 바람과 달리 끈질긴 생명력을 보였고 좀비들의 심장부인 올림푸스에 무사 진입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케이트는 마지막까지 뒷목 잡게 만들죠. 몇 분 뒤 라스베이거스엔 핵폭탄이 떨어질 예정이었는데 케이트가 발목을 붙잡은 격이 된 것입니다.
Kate's at the Olympus. We gotta go get her.
God damn it! 분명 케이트는 라스베이거스로 들어오기 전 스콧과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If you see your friend, great. But you are not to run off looking for her.
다른 사람도 그리고 그 사람들의 가족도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었죠.
This is life or death. And if you screw around, some of these people are gonna die. They've got families too.
하지만 케이트는 결국 약속을 어기면서 많은 관객들의 뒷목을 잡게 만들고
God damn it! I know where she went.
영화를 보다 중도하차하게 만드는데 큰 기여를 하게 됩니다.
Kate! Kate!
아, 예, 그럼요. 학교는 별일 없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좀비 사태가 벌어졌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초기 대응입니다. 넷플릭스 좀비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에선 교장 선생님의 깽판으로 골든타임을 놓칩니다.
문제가 없다고만 하시면 어떡합니까? 밖이 지금 난리예요. 빨리 경찰이랑 구급대 불러서 학생들 대피시켜요.
너만 교사야? 당신 그렇게 잘났어?
드라마의 주요 배경인 학교에 좀비들이 몰려오며 많은 학생들이 죽어갑니다. 하지만 교장실에만 있었던 교장 선생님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죠.
애들 상황이 말을 들을 상황이 아닌 것 같은.
말귀 못 알아들어? 빨리 안 나가?
좀비로부터 겨우 살아남은 학생들이 경찰에 신고하지만
여기 효성고등학교인데요. 좀비가 나타났어요. 지금 다 좀비로 변해서 난리예요.
경찰들 역시 이를 장난전화라 생각합니다.
허위로 신고하면 벌금 부과되는 거 알고 있죠?
아, 장난 아니에요.
하지만 신고 전화가 몰려오면서 무언가 심상치 않음을 느낀 경찰이 학교에 확인 전화를 하죠. 하지만 교장 선생님의 답변은 이렇습니다.
그럴 리가 있습니까? 우리 학생들은 등교하면 모두 휴대폰 수거해서 신고 전화할 아이들도 없고.
그렇게 교장 선생님의 트롤링으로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죠.
학교 일은 학교에서 처리하는 거라고 몇 번을 말해!
학교엔 더 많은 좀비들이 쏟아져 들어오게 되고 그렇게 학생들은 속수무책으로 죽어갑니다. 교장 선생님은 늘 이런 식이었습니다. 자신의 앞날을 위해서 학교 평판에만 집중했죠. 학교 폭력 피해자가 나와도 최대한 뭉개려고 합니다.
그 애들끼리 장난치다 그런 거 가지고 경찰에 신고까지 하면 어떡해요. 그 학교에서 다 처벌했으면 됐지.
누군가에겐 평생 잊지 못할 과거지만 교장 선생님은 자신의 미래가 더 중요합니다.
학교 평가도 못하고 줄줄이 앞두고 그렇게 뭐 긁어부스럼 만들 필요 있어요? <laughs>
그렇게 교장 선생님은 늘 외면해왔습니다. 하지만 교장 선생님이 간과한 사실이 있습니다. 덮어둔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상처는 곪고 골아 끝내 터진다는 것이죠.
죽기 살기로 각오하고 덤비기라도 하라고!
이번 좀비 사태 역시 똑같이 대응했던 교장 선생님.
터진 상처에서 나온 피가 교장 선생님의 얼굴에도 튀게 됐습니다.
이게 게임이면 내가 끝판왕을 잡는 거네. 요.
오늘은 좀비 영화 속 폐급 빌런 4명을 뽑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한 사람의 실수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되는 역대급 트롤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으로 보고 싶은 좀비 영상 주제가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좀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바였습니다.